반갑습니다 여러분, 제콜입니다. 한 주간에 출시된 신규 VR게임을 소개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11월 4주차에 출시된 게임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The Thrill of Fight 2입니다. The Thrill of Fight는 메타퀘스트가 처음 출시됐을 때도 top seller였고 시간이 많이 지금도 top seller에 위치해 있는 권투 게임입니다. 줄여서 스오파라고 보통 부르기도 하죠. 스오파 1편의 경우에는 싱글 플레이만 가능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저들 사이에서는 멀티플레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스오파 2편의 경우에는 반대로 멀티플레이만 가능한 early access 버전이고요. 차후 정식 발매 시에 싱글 모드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당장 현재 VR 커뮤니티에서는 국내외를 불문하고 이 스오파2에 대한 이야기로 대부분 뒤덮이고 있을 정도로 인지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게임도 하고 운동도 되기를 원하셨다면 스오파2 멀티플레이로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출시되고 잠깐 플레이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3라운드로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저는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의자에 앉아서 때렸습니다. The Thrill of Fight 2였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Wall Town Wonders입니다. 이 게임은 혼합현실 게임이고요. 장르로 따지자면 city builder 게임입니다. 현실 공간의 벽에다가 집을 짓고 마을을 만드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동안에 출시되었던 city builder 게임 중에서 혼합현실로 출시된 게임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퀘스트 플러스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는 Space Folk City도 있고요. Little Cities나 Cities VR 같은 게임들이 있는데요. 이런 city builder 게임들은 보통 위에서 내려다보는 top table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Wall Town Wonders의 경우에는 평면상에다가 도시를 건설하는 게 아니라 벽을 따라서 마을을 만드는 게임이기 때문에 절벽에 집을 짓는 듯한 느낌을 가져다주는 게임입니다. 상당히 신선하게 마을을 건설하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일단 벽에다 건물을 지으니 바닥을 내려다볼 필요가 없어서 오래 플레이해도 목이 좀 덜 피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마을 주민들을 손바닥 위에 올려서 이동을 시켜줄 수 있고요. hand tracking을 통해서 비행기를 조종하거나 상호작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마을을 단순히 건설하는 것을 떠나서 구경하는 것에서도 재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만 캐릭터가 정해져 있고 각 건물들의 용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마을의 구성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이 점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국어를 지원하고 있고 혼합현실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Wall Town Wonders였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Ember Soul입니다. 이 게임은 페르시아의 왕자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제작된 게임이고요. 게임을 살펴보면은 아스가르드의 분노, Blade and Sorcery, 그리고 어쌔신 크리드와 같은 게임들을 잘 이렇게 섞어서 만들려고 한 게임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게임 플레이에 파쿠르적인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멀미에 익숙하지 않은 분에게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전투 도중에 적의 사지가 절단되는 경우가 좀 많이 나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이 게임이 처음 공개됐을 때 한국에서는 정식 출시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식 출시가 되니까 조금 놀라운 면도 있습니다. 비슷한 류의 게임인 블레이드 앤 소서리나 아스가르드의 분노 같은 경우에는 전부 한국에 출시가 되지 않았거든요. 어쌔신 크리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의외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게임은 파쿠르를 통해서 등반을 하고 퍼즐을 풀기도 하고 전투를 하고, 전투의 경우에는 시간을 늦추거나 에너지 보호막을 형성하거나 충격파를 보내서 적을 기절시키는 등의 능력을 활용하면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아쉬운 점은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이 되겠네요. Ember Soul이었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Squingle입니다. 이 게임은 혼합 현실을 사용하는 퍼즐 게임이고요. 플레이어는 3D로 만들어진 미로 속에서 구슬을 모아 목적지까지 도달하는 게임입니다. 혼합 현실로 만들어진 미로는 굉장히 입체적이기 때문에 플레이하면서도 계속 시점을 바꿔가면서 퍼즐을 풀어야 합니다. 구슬이 미로벽에 닿지 않도록 조심해서 플레이해야 되고요. 구슬이 벽에 닿게 되면 생명 게이지가 하나씩 줄어들게 됩니다. 총 3개의 게이지를 가지고 있고요. 미로를 클리어했을 때 생명력 게이지가 얼마나 남았는지, 그리고 또 흩어져 있는 구슬을 몇 개나 모았는지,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모았는지에 따라서 점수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현재 100가지의 레벨이 존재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쉽게도 한국어를 지원하지는 않지만 게임 자체가 그렇게 언어적인 압박은 없는 게임이어서 그나마 플레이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Squingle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Bounce Arcade입니다. 이 게임은 저번 주에 제가 소개했던 게임들 중에서 라켓 핀볼이라는 게임과 굉장히 유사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핀볼 게임 안으로 들어가서 플레이하는 것도 그렇고요. 플레이하면서 미니게임이 계속 등장하는 것도 유사한 방식입니다. 다만 플레이어가 공을 타격하는 방식은 상당히 다른 편입니다. 플레이어는 두 개의 역장을 손에 가지고 있고요. 이 역장을 사용하여 날아오는 공을 반사시킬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반사시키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사한 뒤에 공에 연결된 줄을 통해서 마치 채찍처럼 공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단순히 날아오는 공을 라켓으로 때리기만 했던 라켓 핀볼과는 다르게 전략적으로 공을 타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게다가 AI 느낌이 물씬 나는 일러스트를 사용했던 라켓 핀볼과는 좀 다르게 그래픽 역시 일체감을 주는 방식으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라켓 핀볼보다는 Bounce Arcade가 더 제 마음에는 좀 드는 느낌이네요. 한국어를 지원하진 않지만 게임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는 편이고요. 일단 멀미가 없는 게임이라서 VR 입문하시는 분들이 플레이하시기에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Bounce Arcade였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xFIT입니다. 이 어플은 게임이라기보다는 피트니스 앱이고요. 전반적으로 음악과 함께 피트니스를 하는 리듬 피트니스 앱입니다. 한국어를 지원하고 있고요. 기존의 운동 어플 중에서 핏XR이나 레스밀스 같은 트레이닝 어플은 좀 숨이 차게 운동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xFIT의 경우에는 음악에 몸을 맡기고 가볍게 피트니스를 즐기는 리듬 피트니스를 추구하는 어플입니다. 비슷한 어플로는 레스밀스에서 만든 XR 댄스가 있겠네요. 다만 이런 음악 관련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익숙한 한국 음악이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약한 부분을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엑스핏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게임은 풀초크입니다. 이 게임은 클레이 사격을 하는 게임이고요. 2021년에 스팀에서 출시가 됐었다가 이번에 퀘스트 버전으로 포팅된 게임입니다. 사실 VR게임 중에 클레이 사격 게임이 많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퀘스트용으로 포팅된 만큼 혼합 현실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잔디밭이나 운동장 같은 게 넓은 곳에서 혼합 현실을 켜놓고 플레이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만들어진 지 좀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요. 그렇게까지 그래픽 퀄리티가 뛰어나지는 않은 편이고요. 더군다나 클레이 사격 특성상 빠른 반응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최적화를 위해서 텍스처 쪽은 타협을 한 느낌이 있습니다. 한국어도 지원하고 있고요. AI와의 대전 모드, 자유연습 모드, 그리고 그 밖에 난이도 조절 모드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초보자를 위한 지원 기능으로 타겟 조준 표시 기능이나 크기를 조절하는 옵션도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음성 명령으로 타겟을 호출하는 기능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클레이 사격하면은 떠오르는 장면이기도 하죠. 풀초크였습니다. 이번 주에 소개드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게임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